안녕하세요 여러분, 미국 주식으로 우리나라 부자되게 미주올입니다. 오늘의 미국 증시 현재 올해 상반기에는 이 나스닥과 reopening주 투자 적절히 이제 비중을 잘 섞어서 투자를 한다면 좋은 수익률을 올릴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으며, 현재 나스닥에 이제 너무 몰빵을 한다라기보다는 reopening주와 가치주, 배당주를 적절히 섞어가면서 투자를 하는 게 맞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히나 reopening주에서 계속적으로 강조드리고 있는 이 보잉 그리고 델타항공, 크루즈라인, 이 보잉은 현재 787 드림라이너 지금 현재 운항 정지 상태이나 앞으로 운항이 해소가 된다라면 한 번 더 슈팅할 기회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현재 크루즈라인 관련해서는 이제 카니발, 로얄 캐리비안, 노르웨이전 이 세 개 중에 하나를 사시면 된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크루즈라인 지금 현재 상승 여력이 한 30% 정도는 충분히 존재한다. 그리고 앞으로 이제 코로나19가 완전히 해소됐을 때는 길게 보았을 때 2, 3년을 길게 보았을 때 100%까지도 이제 상승 여력이 나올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직 코로나19 전 대비해서 100% 정도 지금 상승 여력이 있는 종목이 크게 없는데 이 크루즈 라인들이 이 관련된 종목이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추가적으로 이제 TQQ, SOXL, 엔비디아 관련해서 보시면 되고, 엔비디아는 오늘 장 종료 후 실적 발표가 있습니다. 굉장히 중요할 것으로 생각이 되고 호 실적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이 엔비디아의 실적 발표가 중요하다. 이 나스닥이 추가적으로 상승 흐름이 나오기 위해서는 이 TQQ, SOXL이 오르기 위해서는 엔비디아의 실적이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투자주는 한번 읽어봐주십시오. 매수나 매도 의견 아닌 점, 저의 주관적인 분석인 점 참고해 주시고요. 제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많은 좋아요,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현재 미주올 멤버십 운영하고 있습니다. 열성팬, 술 한잔 특급팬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고, 텔레그램 비공개 채널을 통해서 이렇게 다양한 정보들을 올려드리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현재 지금 7일 미국 확진자, 7일 평균 기준으로 코로나19 확진자가 또 추가적으로 이제 감소가 되었습니다. 어제만 하더라도 15만 명대였는데 지금 현재 기준으로는 7일 평균 14만 1,412명으로 감소를 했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 레포트 관련해서 하나 보면 여행 관련 전망과 시사점에 대해서 관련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4분기 오미크론이 여행 예약에 미친 영향은 우려 대비 크지 않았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런 영향으로 이제 뭐 익스피디아나 에어비앤비가 호실적을 보여주었다. 그리고 특히나 앞으로 2019년 대비해서도 코로나 이전 대비해서도 더 성장성이 나오는 모습을 보여줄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소비자의 여행에 대한 두려움은 크게 지금 현재 감소된 상황이고, 다만 국경 봉쇄, 비행 스케줄 취소 등의 영향을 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향후 승무원 복귀와 국경 개방 등이 점진적으로 진행이 되면 여행 정상화가 본격적으로 될 것이다. 지금 올해 여름이면 아마 여행 정상화가 본격적으로 될 것으로 지금 보고 있기 때문에 특히나 이제 한국보다는 미국, 유럽 쪽에서 이 빗장 풀기가 좀 더 활발하게 이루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미리미리 선침매를 이 reopening주 관련해서 이미 벌써 연초 대비해서 움직이기 시작했지만 그래도 미리미리 지금이라도 선침매를 해두는 게 맞다라고 보시면 되고, 올해 여행과 항공 예약 반등세가 계속될 것으로 기대가 되며 특히나 이제 봄과 여름 휴가 시즌 수요 급증이 기대가 된다. 여행이 본격적으로 시작되면 그동안 억눌린 수요 영향으로 예약 추이는 코로나 이전 대비 더욱 높게 나타날 것으로 예상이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한동안 이제 코로나로 인해서 여행을 가지 못했기 때문에 대부분의 사람들이 풀리는 순간 여행을 간다라고 보시면 되고, 오히려 이제 코로나 이전 대비 수요는 엄청나게 증가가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현재는 이제 국내 지방 소도시 중심으로 여행이 집중되고 있으나 여행 수요가 서서히 정상화되면서 도시의 비중이 늘어날 것으로 기대가 되고, 해외여행이 지금 결국은 반등의 시작이 된다. 그 전에 미리 매수를 해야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올해 여행 수요 회복에 대응하기 위해서는 마케팅 비용과 상품 개발 투자가 늘어날 것으로 보이고 있고, 예약 추이는 1분기에 일부분 오미크론 영향이 있고 예약 증가는 2분기부터 본격화될 것으로 전망되기 때문에 여행과 숙박 관련 기업은 1분기 상대적으로 마진 압박이 있으나 2분기부터 좋은 실적을 보여줄 수 있다. 그리고 현재 재택근무 지속으로 나타나고 있는 장기간 숙박 수요에 따라서 이 에어비앤비가 영향을 받았다. 호실적을 달성하는데 영향력을 미쳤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현재 익스피디아의 경우도 렌탈 기반의 숙박인 브로 비중이 상당히, 상당히 올라왔다라고 보시면 되고, 여행사 전반적으로 수요 개선세 수혜를 받을 것으로 보이나 여전히 미국 내 여행 수요가 크다라는 점에서 여행 예약 관련 미국 비중은 익스피디아가 지금 현재 선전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추가적으로 이제 reopening주 관련 제가 앞서서 얘기 드렸던 이제 뭐 항공, 뭐 크루즈 관련 외에도 이 비자나 마스터카드, 이 카드의 수요도 많아질 것으로 보고 있고, 특히나 이제 reopening주 관련해서 뭐 디즈니 플러스 지금 현재 출시가 되었지만 이 디즈니도 이 테마파크에 대한 비중이 상당히 있기 때문에 디즈니도 reopening주 관련해서 역할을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디즈니도 굉장히 주가가 어느 정도 많이 눌려있는 상태이고요. 지금 델타항공도 마찬가지로 이 델타 변이 발생 전 52불대까지 찍은 상태였기 때문에 앞으로도 지금 현재 20%는 추가 상승 여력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하지만 이제 볼린저 밴드를 이제 상단을 터치한 상태에서 천천히 볼린저 밴드를 타고 올라갈지 아니면 한번 조정 후에 올라갈지는 좀 더 상황을 지켜봐야 되고, 현재 시점에서 RSI나 CCI가 높다라는 점은 지금 신규 진입에는 조금 부담스러운 자리이다. 하지만 최근 들어서 이제 목표가 올라온 것들을 보면 대략적으로 이제 애널리스트 목표가가 50불에 최근 조정이 되고 있다. 지금 현재 시점에서도 뭐 44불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50불까지는 충분히 10% 넘는 상승 여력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한 오늘 이제 기사 소식인데 US CDC에서 이 크루즈 여행에 대한 이제 기존에 굉장히 리스크가 high level risk가 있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지금 현재 완화를 시켰습니다. 그 말은 올해 이제 여름쯤이면 크루즈 여행도 본격적으로 가능하다. 지금 현재 이제 진행이 되고 있지만 그래도 앞으로 더 활발하게 진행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 뭐 CCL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이제 가격, 카니발 이제 대표적인 크루즈 1등 기업인데 지금 현재 가격이 22.78불이고요. 델타 변이 발생 전에 이제 상승이 나왔던 가격대가 30불대입니다. 하지만 코로나19 전으로 돌아갔을 때 지금 대략적으로 이제 보시면 뭐 50불대 그리고 60불대도 존재를 하기 때문에 지금 시점에서 이제 장기적으로 본다라면 두 배가 넘게 오를 수 있는 종목 중 하나가 이 크루즈 관련 종목 기업들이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물론 이제 유상증자를 한 영향은 있지만 그래도 뭐 2, 3년을 이제 길게 보고 투자하시는 분들은 충분히 100%의 수익은 올릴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와 별개로 현재 나스닥 투자도 꾸준히 이제 진행이 되어야 되는데 역시나 이제 금리 상승기 초반에는 기술주의 영향이 오히려 기술주의 상승이 오히려 좋았다라고 보시면 되고, TQQ 지금 현재 시점에서 지금 57.3불, RSI가 43.62, CCI가 마이너스 32.75에 위치하고 있으며 지금 200일선에 지금 마이너스 14.83%, 50일선에 마이너스 19.2%, 그리고 20일선에 마이너스 2.17% 접근을 하고 있다. 아직도 최소 15% 이상 200일선 위로 올라와 줄 수 있다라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현재 시점에서도 15% 정도는 충분히 상승 여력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단기적인 상승은 이제 어렵겠지만 3월 FOMC 후 본격적인 회복 장세가 진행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현재 SOXL 같은 경우 어제 큰 반등 흐름이 나왔는데 오늘도 마찬가지로 FOMC 의사록만 별 문제가 없다라면 반등하는 흐름을 이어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현재 SOXL 같은 경우는 지금 RSI가 47.29, CCI가 9.4. 지금 현재 세브리지는 지금 이렇게 RSI, CCI, 뭐 MACD, MFI, RMI 보조지표들을 체크를 하면서 너무 과열되는 시점에서는 어느 정도 매도하는 이제 분할 매도를 실시를 해야 된다고 보시면 되고, 지금 221선 위에 올라와 있는 모습이지만 51선까지는 마이너스 19.37%, 201선까지는 3.3739% 남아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볼린저 밴드 상단까지는 무난하게 기다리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무엇보다도 이 TQQ SOXL의 상승이 나오려면 엔비디아의 좋은 상승이 동반이 되어야 된다. 하지만 뭐 엔비디아 뭐 좋은 실적이 나오더라도 결국에는 이제 반도체 관련 종목들은 실적을 토대로 앞으로 고속 성장하는 기업들 위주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큰 문제가 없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지금까지 미주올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비주얼 영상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으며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많은 좋아요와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미주올이었습니다.